근데 이제 이게 합당이 이루어지지 않고 그냥 외곽에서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이 이렇게 각계약진하는 구도로 가게 될 수가 있습니다.
음. 네.
이렇게 된다고 했을 때는 저는 조국 대표는 보궐선거에 출마해서 당대표가 된 다음에 보궐선거에 출마해서 국회로 진입하려고 할 겁니다.
음, 그죠.
그런 길을 걸을 텐데 이때 이제 지방선거를 어떻게 지휘할 것이냐, 조국 대표는 호남을 파고 들어갈 거예요.
음.
그리고 호남은 백 퍼센트 그게 있어요. 민주당이 너무 오래 하고 있기 때문에 차마 내가 국민의힘은 못 찍겠지만 정치 세력을 교체하고 싶은 욕구가 호남에게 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지점을 파고들어서 통합진보당도 호남 가서 의석을 차지하거든요. 통합진보당도 과거에.
네.
그리고 제일 결정적이었던 게 안철수 대표가 물, 저기 민주당에서 이렇게 나눠져서 나왔을 때 국민의당을 만들었을 때 이천십육 년 총선에서 호남에서 완전히 국민의당으로 정권교체가 이루어졌던 그 역사가 있어요.
이천, 이천십육 년 총선이죠. 예. 그렇죠. 예.
그래서 조국혁신당은 제가 보기에 내년 지방선거에서 단독으로 하면 호남에서 국민의당과 그 통합진보당 중간 어딘가에서 성과를 낼 수가 있어요.
음.